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이 세상에 어려운 일이 참 많지만 남에게 싫은 소리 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목사인 저에게도 고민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할 때면 이 성도들에게 싫은 소리를 해야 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것이 생명을 살리는 겁니다. 입에 쓴 약이 몸에는 이로운 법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고민하면서 이런 말씀을 전하면 꼭 나 들으라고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전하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깨달으라고 주신 말씀이니 기도하며 어떻게든 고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 개인의 감정으로 받아들이고는 나 들으라고 그런 소리 했다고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절대로 목회자 중 그 누구라도 한 사람을 미운 감정으로 누군가를 겨냥해서 설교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설교는 누구라도 나를 향한 말씀이라고 들어야 합니다. 이 다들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말씀이 내게 은혜가 되도록 감정의 찌꺼기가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이 이것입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열매가 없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정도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더 확실한 자세로 정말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죄악을 밀어붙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책망할 때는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본문에 책망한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엘렌게테인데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부드럽게 꾸짖어 납득시킨다는 뜻과 드러내어 폭로한다는 뜻입니다. 첫째는 먼저 꾸짖어 납득시켜야 합니다. 죄를 지어도 그 사람의 양심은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는 미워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의 양심에 호소해 보는 것입니다. 어, 처음부터 지은 죄를 고발하고 폭로하고 드러내면 그 사람은 교회 공동체 안에 발을 붙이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교회 밖의 사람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면 아예 교회를 향하는 발걸음을 원천 봉쇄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진심 어린 마음으로 기도해주며 조용히 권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거룩한 권면들이 서로에게 사랑으로 나누어져야 합니다. 꼭 필요한 사람만 이런 책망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변화되어야 하는 부족한 모습들을 지니고 있는 연약한 그릇입니다. 이 술 냄새를 풍기며 유행가나 부르던 입에서 찬송이 사무쳐야 하고, 담배 냄새가 박혔던 입에서 기도의 향기가 흘러나오게 돼야 합니다. 세상 잡담이 전부이던 입에서 하나님 말씀이 흘러나와야 하고, 불평과 욕설이 가득하던 입에서 감사와 할렐루야가 흘러나와야 합니다. 남의 등을 치던 폭력의 손길이 사랑의 손길로 변해야 합니다. 서로가 사랑의 책망으로 이런 부분들을 긁어주어 무디어졌던 영적 감각을 되찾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둘째는 때로는 드러내어 폭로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 화인 맞은 양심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화인 맞은 양심은 사랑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더 두고 볼 것이 없습니다. 드러내어 폭로해서라도 그 뿌리를 뽑아야만 합니다. 이것이 책망이라는 말씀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이 사막을 가로지르던 상인이 쉬어가려고 천막으로 그늘을 만들어 놓고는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이상한 소리에 잠을 깨웠더니 낙타가 천막 안으로 코를 디밀고 있는 겁니다. 주인은 낙타에게 코를 치우도록 점잖게 타일렀습니다. 그랬더니 낙타가 사정을 말합니다. 주인님은 그늘에 계시지만 저는 이 뜨거운 태양 아래 온몸이 타는 것만 같습니다. 이 넓은 천막에 제 코 하나쯤 들이민다고 큰일이야 있겠습니까? 마음씨 좋은 주인은 그만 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다 보니 낙타의 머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인이 불쾌하게 생각하자 낙타는 또 전과 같이 사정을 합니다. 그러다가 앞다리까지 들어왔습니다. 안 되겠다 싶은 주인이 낙타를 몰아내려 했습니다. 그러자 낙타가 배짱 좋게 말하는 겁니다. 주인님, 제가 더워서 죽어버리면 주인님도 끝입니다. 우리 같이 고생하고 삽시다. 그러고는 아예 그 큰 덩치가 들어와 버리는 겁니다. 그래 주인이 화를 내고 꾸중을 하자 낙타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더랍니다. 답답하면 주인님이 나가시죠. 사건의 발달은 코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주 작은 죄를 허용하면 거기서부터 무너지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마지노선이 따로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 자리가 물러나지 말아야 할 선이요, 죄의 소리가 들리는 그 시점이 죄와 싸워야 하는 시간입니다.
책망해야 할 때는 사랑의 기도로 그 사람을 내 중심에 품은 후에 할 말을 해야 합니다. 그 당시에는 쓰다고 눈을 흘겨도 건강하게 일어난 후에는 그 고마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죄와 타협하지 말고 사랑의 권면과 때로는 따끔한 책망 속에서 서로 자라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자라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 처음 믿을 때와 지금 우리의 믿음이 동일하다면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헛되게 하는 것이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죄로부터 벗어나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꼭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